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제 화면을 보여드리는데요. 제가 테더맥스를 이용해서 OKX에서 이만큼 환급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선생입니다. 여러분, 도대체 왜 아직도 안 하고 계십니까? 제가 정말 여러분들에게 너무 묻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미리 딱 3분만 투자해서 앞으로 거래 수수료를 최대한 알차게 아낄 수 있는 기회 드리겠습니다. 그 금액이 생각보다 높습니다. OKX에서 거래 수수료 54% 환급 받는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OKX에서 거래 수수료 30% kickback이 최대 혜택이라고 생각하고 계실 텐데요. 사실 반은 맞는 말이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30% kickback이 최대 혜택이 맞았거든요. 하지만 이 서비스가 OKX에서 새로 오픈하면서 이제는 54% 환급이 가능해졌거든요. 제가 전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OKX에서 거래 수수료를 환급받는 방법, 바로 테더맥스라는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을 이용하면 됩니다. 사실 테더맥스는 이미 많은 트레이더들이 이용하고 있었는데요. 혜택이 정말 좋은데다가 사용도 편리하고 서비스가 확실해서 인기가 많은 곳이죠. 테더맥스에서 지원하는 거래소를 여러 늘리고 있다고 하는데 최근에 OKX가 추가됐거든요. 테더맥스가 생소한 분들은 오늘 영상에 무조건 집중해 주셔야겠죠. 우선 테더맥스 홈페이지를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 바로 검색창이 하나 보이실 건데요. 여기에 사용하는 거래소를 선택하고 페이백 계정의 UID 정보를 검색하면 환급 가능한 금액을 알려주고 환급 신청할 수 있는 화면이 뜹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제 화면을 보여드리는데요. 제가 테더맥스를 이용해서 OKX에서 이만큼 환급받은 겁니다. 페이백 누적은 지금까지 환급받은 총 금액을 뜻하고 남은 payback은 추가로 환급받을 수 있는 금액이 이만큼 쌓였다는 소린데요. 아래 페이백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면 24시간 안에 제 지갑으로 들어오는 시스템입니다. 어떤 금액이 payback이 되는 걸까요? 바로 여러분들이 지불한 거래 수수료 중에 커미션 수익의 90% 금액이 환급되고 있는 시스템인데요. 굉장히 정당하죠. 왜냐하면 트레이더 입장에서 지불한 수수료를 돌려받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돌려받을 수 있는 서비스이기 때문입니다. 커미션 수익은 추천인 구조와 관련이 있죠. 원래는 추천인 코드 제공자가 전부 가져가던 수익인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그 금액의 90%씩 테더맥스를 통해 돌려받을 수 있는 겁니다. 돌려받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저 테더맥스 페이백 계정을 하나 개설하시면 되는 건데요. 홈페이지에서 OKX 페이백 시작하기를 누르면 넘어가는 상세 페이지에서 페이백 계정 만들기 버튼이 있습니다. 누르고 넘어가는 OKX 홈페이지에서 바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끝났습니다. 너무 쉽죠? 설명하기 민망할 정도입니다. 이렇게 페이백 계정이 다 만들어졌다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화면처럼 환급받을 수 있는 금액을 확인해보고 신청해서 실제로 금액을 받아가시면 되는 건데요. 테더맥스에서 이 서비스를 이용하기 전에 미리 환급받을 수 있는 금액이 얼마인지 확인할 수 있는 테스트도 함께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페이백 테스트라는 건데요. 거두절미하고 저랑 함께 해보시죠. 거래소는 OKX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시드는 3만 USDT, 레버리지는 30, 매매 빈도는 1에서 2회 정도로 설정해볼게요. 결과는 월 평균 환급 금액으로 뜨는데요. 무려 443만원이라고 하네요. 제가 실제로 환급받아간 금액이 전혀 무리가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여러분들도 테더맥스에서 이만큼 환급 받을 수 있는데요.
페이백 테스트를 통해 한번 확인해보세요. 현재까지 많은 트레이더들이 테더맥스를 통해서 환급받아간 총 금액만 무려 450억이 넘어간다고 합니다. 인기가 많은 플랫폼은 그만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겠죠? 여러분들도 한번 저를 믿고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후회 안 하실 거니까요. 혹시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테더맥스 고객센터도 있으니까 한번 문의해 주시고요. 아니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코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